자, 일단은 어, 롬복이라는 라이브러리를 도입을 할 건데 얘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바 생태계에서 어, 자바로 개발을 한다 치면 무조건 써야 되는, 예, 무조건 쓰게 되는 그런 라이브러리를 생각하시면 되고, 자바에서 반복적인 그런 코드들을 자동적으로 완성해주는 일종의 어, 라이브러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제가 미리 넣어놨는데, 자, 요거 복사하시면 돼요. 자, 롬복 일 점 일팔삼팔 버전으로 이렇게 넣어놨고요. 자, 요거를 자, Gradle Kotlin에 가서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코끼리 새로 고침 뜨면 새로 고침 해주시고, 자, 그리고 IntelliJ에서 하나 더 설치해 주셔야 되는 게 라이브, 어, 팩, 그 여기 플러그인이 있죠. 플러그인. 자, 플러그인 가서 자, marketplace에서 롬복이라고 치시면 요런 그림이 있을 거예요. 빨간색 이제 고추 모양이 있을 텐데 요거를 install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걸 install 해주시고, 자, installed가 이제 설치가 이미 된 거여서 저는 있습니다. 근데 요거가 없으신 분들은 install을 해주셔야지 이제 활성화가 될 겁니다. 자, 요거를 꼭 설치를 해주시고 오케이를 누르시면 돼요. 자, 자, 요거를 설치를 하시면 어떤 효용이 있냐면요. 일단 여러 개가 있는데 되게 많은데, 자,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저희가 getter setter 같은 거 만들 때 되게 유용합니다. 자, 지금 저희 어, WiseSaying entity 쪽 가시면 getter setter 일일이 다 만들고 있잖아요. 이거 솔직히 필드가 지금 현재 세 개니까 그런데 다섯 개, 여섯 개 있으면 이거 매번 다 만들어야 되고 되게 좀 성가신 작업이죠. 그래서 이거를 자, 다 지우세요. 그 getter setter 중에 필드를 기준으로 하는 getter setter들 있죠. 아이디, content author를 다 지우시고요. get set 한 거를 자, 여기 위에다가 annotation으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getter 입력하시고요. setter 입력하시면 끝나요. 자, 그리고 뭐 toString은 나중에 이제 출력 검증할 때 쓰는 애인데 뭐 이런 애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getter setter 먼저 보자면, 자, 지금 현재 저희가 이거 코드 다 지웠잖아요. 다 이렇게 지웠잖아요, 코드. 자, 근데 자, 여기 structure라는 거 있죠. 요거 눌러보시면 WiseSaying의 getter랑 setter가 아직도 남아있죠. 자, 만약에 얘를 지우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없어졌죠. getter setter. 자, 그리고 얘가 있어야지만 다시 존재해지죠. 근데 자, 다시 지울게요. getter setter. 자, 이렇게 지우면 없어지고, 자, 얘를 annotation에 네, getter setter 이렇게만 넣으면 getter setter가 다시 만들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자, 원래는 이게 없으면 지금 아까 getter setter 쓰던 곳이 뭐 여기 서비스 단, 뭐 아, 컨트롤러 단 여기서 쓰고 빨간 줄 뜨죠. repository 단에서 쓰고 서비스 단에서도 뭐 쓴다면 빨간 줄 이렇게 뜰 겁니다. 자, 근데 WiseSaying 쪽에서 다시 getter setter annotation 추가하면, getter 두 번 했네요. setter 하면 이쪽에서 빨간 줄이 뜨지 않죠. 그러니까 자동으로 얘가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 요 필드 구조대로 getter setter를 그냥 자동으로 만들어 준다. 아까 썼던 그 지웠던 코드 그냥 그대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 구조대로. 자, 그래서 요거를 쓰면 우리가 어떤 객체 만들고 프라, 그 접근 제어자로 private을 박아서 일단 접근 제어를 해둘 텐데 매번 getter setter 만들 바에는 이렇게 넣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자, 그리고 롬복 안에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toString이라 해서 자, 만약에 내가 요 WiseSaying을 중간에 뭐 객체를 등록할 때 만들죠. 자, 여기서 만약에 제가 요거를 WiseSaying이라고 이렇게 하고 만약에 실행을 시켜보면, 자, 등록할 때, 아, 자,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롬복 뭐 실행했는데 enable annotation processing 뭐 이런 거 뜨잖아요. 롬복 어쩌고저쩌고. 요거 무조건 enable 하세요. 요거에 만약에 꺼져 있으면 롬복이 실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인텔리제이에서. 자, 일단 이 상태에서 자, 만약에 내가 등록을 해볼게요. 자, 이러면 여기에 WiseSaying 객체 주소값이 나오죠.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print ln 했을 때. 예. 자, 근데 요거를 자, 일단 요거 개행이 되는 것 같아요. 잠시만. ln 등록 명령. 네, 아무튼 네, WiseSaying 쪽에 이렇게 toString이라고 넣으면 자, 자, 이렇게 안에 지금 내용물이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이전에는 주소값 나왔다가 이번에는 안에 제가 입력한 아이디가 일 번이고 그, 그 작성자가 일, 이, 삼이고 컨텐츠, 그러니까 명언이 일, 이, 삼이라고 요 객체 구조가 지금 문자 형태로 출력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 toString은 원래는 주소값이 나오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스택에 있는 그 리모컨, 그러니까 객체 참조 주소값이 원래는 나오는 게 맞는데 요 toString annotation을 붙이면 어, 내부적으로 있는 객체 구조를 예, 이런 식으로 어, 그 객체 이름 뒤에 소괄호 열고 그 해당 field name이랑 그러니까 해당 이제 변수 name이랑 는하고 그 안에 들어간 값이랑 이렇게 예, 변환시켜서 나오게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도 원래는 우리가 toString을 직접 구현해서 뭐 이게 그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뭐 요거를 그러니까 문자열로 변환시켜주는 method를 내부적으로 만들어서 override해서 뭐 처리하고 이런 방식이 있는데 예, 그거 대신에 이렇게 annotation을 붙여서 해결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결해야 된다. 자, 이거를 그냥 수동으로 해보는 방법도 있긴 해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뭐 예를 들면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자, 지금 제가 뭐 좀 자동 완성 쓰긴 했지만 toString method를 만들었잖아요. 요거를 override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롬복 뗐어요. 자, 그 롬복이랑 좀 차이를 위해서 앞에 느낌표 두 개 붙이겠습니다. 자, 등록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러니까 느낌표 두 개하고 이렇게 떴죠. 오, 이게 갑자기 왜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요게 약간 숨겨, 그러니까 저희가 이 그 프린트 옵 그 ln 할 때 약간 숨겨져 있긴 한데 이 print 엘엔을 하는 순간 여기 뒤에 요 객체가 문자열로 변화하기 때문에 자동으로 toString이 실행되긴 해요. 요 toString method가 자동으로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보이진 않지만 지금 빨간 줄이 안 뜬 이유도 원래 얘가 내부적으로 숨긴, 숨겨진 상태로 실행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프린트 출력하는 거 문자열로 바꾸는 거잖아요. 기존 WiseSaying은 객체잖아요. 객체. 그러니까 객체를 문자열로 뒤에서 자동으로 원래 바꿔줍니다. 점 toString method가 원래는 실행이 되는 건데 이거를 생략해서 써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WiseSaying 그 저희 객체에서 override 하면 얘가 실행될 때 원래 처리되는 로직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꿔달라는 거잖아요. 부모 걸 재정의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override 걸어서 요거는 롬복이 아니에요. 요거는 그냥 자바 내부에 있는 annotation이고 그 아무튼 그 override를 걸어서 toString을 재정의해서 이렇게 만든 거죠. 자, 근데 이런 걸 일일이 만들기가 귀찮으니까 여기서 롬복으로 이렇게 toString 하시면 아까 같은 형태로 만들어 준다는 거죠. 자, 이 롬복으로 하면 이제 느낌표 사라지겠죠? 네, 이렇게 하면 이런 형태로 나온다. 이걸 만약에 떼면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더 보여드리면 자, 요런 요런 식으로 주소값이 나온다. 예, 이거는 이제 내부적으로 정의된 toString의 방식으로 나오는 거죠. 자, 요런 효용이 있다. 그래서 롬복은 여러분 자바 생태계에서 거의 기본 필, 아, 거의 필수 라이브러리로 쓰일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 코드를 정말 많이 그 작업하는 걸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랑 뭐 생성자 함수 이런 것들도 롬복으로 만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뭐 지금은 이제 author랑 이제 컨텐츠가 들어가서 그런데 뭐 여기에서 이제 all 뭐 argument constructor 뭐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고요. 뭐 no argument constructor 해서 요 매, 매개 변수가 없는 버전의 생성자 함수 만들어줘. 매개 변수가 요 필드 값을 다 포함하는 버전으로 만들어줘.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차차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